그럼 저기 벙커 세 개 중에 가운데 쪽이 백구십만 캐리 되면 넘어가거든요.
네. 음, 그럼 그쪽 보고 그냥 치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네네. 좌측도 공간 넓고 하니까 편안하게 스윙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스윙,
오, good shot.
자, 나이스.
스윙, 스윙.
음, nice.
Nice.
Nice shot.
Good shot, good shot.
손님 왼쪽으로 바로 넘기실 거죠?
그래서 지금 가운데 벙커, 음,
응. 가운데 벙커 방향.
저기 뭐 카트, 카트보다 살짝 오른쪽, 오른쪽 살짝 보려고.
네네.
어.
저 왼쪽 벙커까지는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아, 안 봐도 될 것 같아.
어, 저 가운데 벙커까지는 봐도 짧은 홀이니까 좀 안전하게 공략할까요?
어. 맞아, 맞아.
좋아요.
음, 자.
오, 바로 넘겼어요.
자,
Good shot.
나이스.
Nice.
어, 나이스.
음, 오,
아우, 네. <laughs>
안전하게 치신다면서 엄청 과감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네.
프로님. <laughs> 잘 치셨어요.
아우, 떨려.
<laughs>
아, 이게 되게 캐디를 해주시니까 뭔가 잘 쳐야 될 것 같고.
네. <laughs>
아, 근데 뭔가
어떠세요?
많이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공을 치는 게 되게 오랜만이라서 다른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아, 뭐 시간이 없어가지고 막 이러면 다 핑계, 핑계다.
음.
근데 진짜로 진짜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끔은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밥을 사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 근데 진짜 시간이 없잖아요. <laughs> 어, 어떡해. 핀이, 와.
핀이 백인데
핀이 완전 벙커 뒤에. 이게 애매하게 two on이 되면 되게 어려운 어- 퍼터가 남을 것 같지 않으세요?
어떻게. 네. 그렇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노려볼까요?
어, 이백이십팔 미터, 이백사십이니까 한번 뭐 그냥 어차피 레이업을 하나.
네. 네. 십삼 점 오 도.
어,
샷.
자, Get up.
자.
아,
어, 나이스.
어, 아, 다행이다.
네.
나이스.
네. 그린에 올려서 차라리 그 퍼터를 하는 것보다는 그린 앞쪽에 놓고 어프로치 하는 게 좋다라고 근영 프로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주요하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이 단 그린 아예 백핀이었어요. 아예 핀이 너무 뒤쪽에 꽂혀 있어서 자칫 잘못해서 앞쪽으로 on이 되면은 어, 굉장히 어려운 퍼팅 상황에 놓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짧게, 그린보다 짧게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 하는 게 좋다는 판단이 들어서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프로님이 또 정말 좋은 자리에 어프로치를 남겨주셔서 네, 제가 생각한 대로 공략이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몇 번 드릴까요? 지금 삼 단 그린 위에 있는 것 같아요, 핀이.
앞바람도 약간 불어주고 있고.
네. 그 사실 제일 베스트는 핀보다 왼쪽, 지금 이시우 프로님 위치에서 어프로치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맞아, 맞아.
아, good shot.
자,
일부러 컷 쳤는데
샤. 아, nice.
어, nice on.
오, 나이스.
어, 지금 거의 삼 단까지
Nice, nice. 어, 올라갔다. 이 단 위도 올라갔어.
넘어갔을 것 같은데요, 프로님?
네, 올라간 것 같아요. 올라간 것 같아요.
와, 이백삼십오 미터 다 갔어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세컨 샷 같은 경우에 앞바람도 불고 또 파 파이브다 보니까 약 한 이백사십 미터 정도는 쳐야 됐거든요. 좀 부담스러운 거리가 남았었는데 핀 위치가 오른쪽에 아예 코너에 있다 보니까 약간의 페이드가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정말 페이드가 나왔어요. 어, 물론 on도 됐지만 네, 우선 컨택이라든가 볼 날아가는 거 봤었을 때 되게 마음에 들었고.
아무래도 세컨 샷이 남은 거리가 한 이백삼십오 정도 남았고요. 핀 위치가 오른쪽이고 또 오른쪽에 벙커가 있어서 핀보다 왼쪽으로 좀 정확하게 보냈으면 했는데요. 아무래도 삼 번 우드가 막 정확하게 그 방향으로 보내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 프로님이 좀 자신 있게만 치셨으면 좋겠다 했는데 정말 원하는 방향으로 딱 갔고 또 원하는 거리가 나가서 삼 번 우드지만 진짜 정확한 샷을 보여줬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Nice on.
아, 감사합니다.
Nice!
<laughs>
와.
<laughs>
일단 뭐, 어, 근데 좀 더 간 것 같은데 이렇게 좀 흘렀나 보다.
아, 어,
그러니까 밑으로 흐른 것 같아요, 약간.
올라간 줄 알았는데.
어.
프로님 캐리어 다 넘기실 거죠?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네네.
웨지로 그냥 차라리.
핀까지 사십삼 미터인데 아까 저희 캐리하려고 했던 데가 한 칠 미터, 팔 미터 정도 짧았으니까 한 삼십오 미터?
네.
캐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Nice!
와, 나이스.
파이, 파이.
Nice!
오! 와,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머니까 한번 부시넬로 찍어볼게요. 거의 삼십 미터예요.
삼십 미터요?
네. 잘못 찍었나요? 이십칠 미터. 맞아, 이십칠 미터인데
야, 그래도 왼쪽이 좀 있지?
왼쪽 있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오히려 홀컵 쪽에서는 많이 없는데 여기 이 단 넘어올 때 네.
음. 여기서 이제 약간 휘면서, 어.
프로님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스피드가 세질 거니까 이거 시작 브레이크는 많이 안 먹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왼쪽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거리 맞추기. 솔직히 이런 건 진짜 그냥 감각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뭔가 거, 거리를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근데 이제 그쵸. 롤이 좀 이렇게 좋은 친구들은 확실히.
네.
나이스.
아, 짧긴 짧다.
아, 어, 오르막이 세긴 세네요.
어.
음,
아쉽다, 아쉽다.
음, 아, 그래도 충분히, 네, 넣을 수 있는 위치라서.
그래. 아, 아.
왼쪽. 저는 왼쪽 끝 정도 보여요, 프로님.
좀 보이긴 하지.
네. 홀컵 쪽에서는 이렇게 내려오는 경사도 있어서 많이는 없어요.
많이는 안 보고.
네.
아? 많이는 안 보고.
네. 여기도 약간 모아지는 것 같아요.
헐.
사실 거의 바로 아, 약간 있을 것 같은데.
네, 약간 있을 것 같은. 좀 보고 기다리면서.
응. 선생님.
네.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버디!
버디!
오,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버디!
와!
아, 나이스 버디.
어, 프로님, 나이스
아유, 고맙습니다.
나이스
아, 네.
버디!
버디! <laughs>
힘들게 산다.
야, 드디어 떨어지네.
어,
프로님 빼, 핀 뺄까요? 아니면
어, 저는 뭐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빼도 될 것 같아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
반대쪽에서 보니까 약간 훅 라인 있는 것 같은데요? 약간?
어, 확실히 있어요.
이 정도까지.
네네네. 끝 정도. 어차피 오르막이니까 많이는 안 탈 거고.
어, 네. 너무 많이 봤을까요?
아니요, 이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좋으세요.
네.
나이스.
스트로크.
나이스 버디!
와, 나이스
나이스!
와.
버디.
오, 두 분 다 버디 하셨어요.
오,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이게 파포인가?
아, 역시.
<laughs>
<laughs> 아, 프로님 드디어 버디.
아우.
근데 두 분 다 거리가 나니까.
아, 되게 애매한 거리가 남았고 사실 속상했어요. 첫 번째 펫이 좀 더 가까이 붙었더라면은 기분도 더 좋고 막 그랬을 텐데 첫 번째 펫이 아무리 멀다라고 하더라도 가까이 못 붙인 게 너무 아쉬웠지만, 어, 두 번째 펫에서 좀 집중을 했고, 아, 좀 나가는, 어, 이 길을 좀 상상을 했는데, 자, 제가 원하는 대로 볼이 좀 굴러가서 그게 좀 인상 깊었습니다. 첫 버디예요. <laughs>
어드레스 한번 해보면 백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다운스윙 내려오고 스톱.
네. 음. 네. 응.
그 다음에 여기서 몸이 다운스윙 내려올 때 계속 이렇게 숙여 들어가야 돼요.
네. 저 일어나죠?
일어나니까 풀이 나는 거예요. 네.
아, 왼쪽 어깨 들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왼쪽 어깨가 들리는 게 다운스윙 들어올 때 보면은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려가지고 가는 느낌보다는 회전이 없으니까 들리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아.
네.
공을 칠 때 보면은 잡아놓고 몸이 돌면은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높이가 낮아지는데 들어올 때 잡으니까 여기서 회전이 없고 그냥 받쳐놓고 치려고 그러니까 지금
네네. 네네. 네. 그럼 저 막힌, 그러면 골반이 막혀서 그러는 거예요?
스코어를 좀,
풀 근데 얘 많이 뒤로 돌리려고 하다가 이렇게 빠지지는 않죠, 많이.
네, 그건 잘 모르겠네요.
<laughs>
<laughs> 빠질 수가 없는 게
네.
회전되니까.
빠져야지, 빠지려고 공을 치는 거거든 사실은.
얘가 왼쪽이.
백스윙 올라갔다가 여기가 이렇게 돌아주면 힙이 돌잖아.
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왼쪽이 회전이 되면서 빠져야 되는 거지.
음. 음.
근데 왼쪽 어깨 올라가면은 골반도 회전 안 되잖아요.
음.
네, 막히는 거예요. 근데 어깨가 올라가서 막히는 거예요 지금은.
아.
그러면은 저는 항상 이, 여기가 문제긴 해요.
네.
그래서 이게 저는 다운스윙 때 그냥 아예 왼쪽 어깨를 이렇게 내리면서 돌았어요.
그걸 어떻게 고치려고 생각. 오케이. 음.
음.
오케이.
음,
음.
음.
아까비, 아까비.
좋아요.
네.
왼쪽.
네, 지금 거는 조금
맞긴 맞죠. 네, 네, 네.
음.
이게
핀보다 왼쪽이 저는 앞바람을 좀 보려고요.
근데 바람이 조금 불고 있기는 해. 그치?
네. 지금 그냥 살짝 넉다운 샷으로 네, 컨트롤 해볼게요.
약간 좋아, 좋아. 어.
아, 전 요즘에 아이언 풀스윙 하는 게 싫더라고요.
나는 맨날 컨트롤이야.
그냥, 음, 컨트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컨트롤이 훨씬 더 정확하니까. 음, 좋다.
아, 여유로워. Nice, nice, nice,
어, nice.
오, 나이스.
nice. 잘했다.
Nice, nice.
감사합니다. 살짝 열렸던 거.
역시 풀스윙보다는 컨트롤이.
음, 약간, 네.
어.
그냥 반클럽 덜 보고.
맞아, 맞아.
아, 이거를 어떻게 연습을.
근데 그게 이제 스윙 하다 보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듯이 리듬감이 되게 좋은데 오히려 버티는 것 때문에 리듬이 끊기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스윙이 잘 돌고 잘 치는데 오히려 내가 버텨주는 동작 때문에 내가 힘을 쓴다라고 생각하면 절대 오산이에요.
아. 음.
그거는 몸이 눌리고 돌면서 튕겼을 때 힘을 쓰는 거지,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버텼을 때, 누르고 버틸 때 힘을 쓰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음. 아.
근데 확실히 다 그런,
약간 푸시죠, 근데 지금. 약간 푸시야, 약간 푸시죠.
어, 약간 푸시였어. 근데 이제 위에서 볼이 약간 드로우성으로 왼쪽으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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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에요. 이게 조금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 푸시 드로우거든요.
어, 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드로우보다는 푸시로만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인아웃이 더 세져서 그래.
음. 그쵸. 인아웃이 너무 심해서 그래요.
인아웃이 세져서 그래. 페이스는 사실 그대로일 텐데.
네.
근데 이제 스윙 보기 전에 에임부터 사실 확인해야지.
음. 그쵸.
내가 왼쪽을 본다 생각하면 나도 모르게 오른쪽으로 자꾸 인아웃이 더 세지니까, 그치?
음, 밀어치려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몰랐는데 같이 이제 프로랑 라운드를 하는데 친구가 너 너무 왼쪽 봐 이러는 거예요.
왼쪽 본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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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니야, 난 원래 오른쪽을 더 많이 보는 사람인데 우시라서.
아, 아.
근데 내가 왼쪽 본다고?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체크를 하는데 왼쪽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래서 내가 인아웃이 어, 맞아요.
그러니까 오른쪽을 본다고 생각하니까 난 조금 왼쪽 봐야지, 난 똑바로 갈 거야 했는데 어느 순간 자기가 자기를 못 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내가 그래서 인아웃이 심해졌구나.
맞아.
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그립이라든가 어드레스, 그것도 에이밍을 체크를 해야 돼.
음, 음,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왼쪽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흐르는 라이고, 네.
네, 근데 프로 이거를 어, 그린에 바로 떨어뜨리면은 내리막이라서 그러니까 한 이쯤 이런 모래는 상관없 없을까요?
어, 클 것 같아요. 어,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게 약간 모래여서 좀 받아주기는 할 것 같은데, 음, 일단은 핀과 그 그린 apron 사이에 공간이 많이 없는 상황이었고, 좀 어떻게 보면은 바운스가 two bounce 아니면 쓰리 바운스로 굴러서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약간 네, 한 이 정도?
근데 만일에 오십팔 도를 가지고 잘 친다고 해도, 스핀이 잘 걸린다라고 해도 거리 조절하기도 어렵고 오른쪽으로 미끄러질 수가 있었는데, 클럽을 바꿔볼까요?
한 이쯤 오십이 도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오십팔 도 약간 너무
<laughs> 우선 오십이 도로.
네.
네.
오십이 도를, 오십팔 도를 칠 때랑 오십이 도 칠 때랑은 볼 터치가 스피드가 다르니까 그거를 좀 감안해서 어프로치를 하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네.
오십이 도는 여기쯤 맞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맞고, 원, 투, 쓰리.
근데 한번 굴려봐서 알지만은 이렇게 봤을 때는 진짜 거의 없어 보여. 거의 없어.
오, 나이스.
어우, nice
어,
나이스.
bumping on.
아, 오십이 도 좋은데요? <laughs>
어, 나이스.
오십이 했어?
저 처음으로 오십이 도 쳐봤어요, 오늘.
진짜요?
아, 근데 어제도,
스파르타, 스파르타 <laughs> 교육식이에요. <laughs> 어제는 제가 딴 클럽 바꾸고 했으면데도 계속 오팔이었는데. 아,
아니 근데 진짜 딱 생각한 대로 어프로치 딱 된 것 같아요.
네, 잘, 예. 어, 훨씬 좋더라고요. 오십팔 도로 만약에 제가 하는 방식으로 했다면 거리 조절도 좀 힘들고 스핀량이 너무 이제 다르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상황들이 몇 번 있기도 있었어요. 근데 오늘 오십이 도 해보니까 어, 훨씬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오십이 도 활용을 조금 더 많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정말 절실하게 했어요. 네.
이쪽이야.
우측 많이 없죠.
그치, 어쨌든 이쪽이야, 그치.
네. 맞아, 이쪽인데 많이 봐야 공 한 개 정도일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더 가자.
힘!
좀만 더 가자.
힘, 힘.
아, 아까워.
아, 아까워.
나이스,
아깝다, 아깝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아,
아, 잘 봤는데, 그죠?
잘했어.
아깝다.
음.
네. 빼줄게요, 제가.
감사합니다.
음. 왼쪽, 오른, 네, 안쪽 보고 그냥 자신 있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왼쪽 안쪽만, 네.
음, nice.
감사합니다.
Nice.
감사합니다. <laughs> 구십이 도를 앞으로 많이 활용을 해야겠어.
우선 파쓰리, 이런 지금 플레이한 파쓰리 홀은 큰 장애물이 없잖아요. 그린 주위도 그렇고 핀 위치도 그렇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오히려 이런 홀을 좀 과감하게 버디를 공략한다고 생각을 하고, 티샷을 할 때 오르막 퍼트가 어느 쪽으로, 핀 좌측 우측 어느 쪽으로 쳤을 때 오르막 퍼트가 남는지를 조금 생각하고 치면은 아마 퍼트가 조금 더 쉬워지면서 버디를 노리기가 좀 쉬운 홀이 될 것 같아요.